오늘 진행하는 컨텐츠 포켓몬이잖아.
네.
야, 나, 나 포켓몬을 잘 몰라.
아 근데 이게 쉽음 이게 문제도 많고 그냥 포켓몬 타입을 일단 제가 미리 올려드릴 거예요.
어.
그거 보시면서 하면 되고.
아.
근데 문제가 한 백십오 개 되기 때문에
아, 너무 많긴 하다.
백십오 개?
뭐 이렇게 많아?
네. 그 좀 고를라 했는데 그냥 다 하자 해가지고 그냥 다 넣었습니다.
아, 죄송한데 저 아까 전에 그 우리 여덟 시 합방이 나서 일곱 시에 방송 키고 한 시간 노가리 했거든요.
백십오 개를?
그동안 맞추기 아이오에서 포켓몬 타입 맞추겠다고요.
거의 영업.
나 이제 포켓몬 맞추기 개고수야 이제. 어? 햄스터가 막 뭐지 모티브가 있는 동물같이 생겼으면 노멀 타입이라고.
근데 통깡아, 통깡 너가 그렇게 공부해도 소용이 없는 게 어차피 두 명의 싸움이야.
이제
네.
아니 근데 왜 땅이랑 강철을 따로 두는 거? 바위랑 강철을 왜 따로 두는겨?
바위랑 강철은 다르지 다르니까?
바위랑 강철은 다른
거야.
어?
저기에 대한 해답은 꼬우면 잘 나가면 돼.
아 그래?
어.
나, 나 근데 땅이랑 바위랑 차이가 뭐야?
아, 근데! 어.
야, 그러면-
땅은 전기가 안 통하고 바위는 전기가 통해.
바위를 곱게 갈면 땅이랑 거의 비슷해지는 거 아니야?
그니까.
비슷하게 얼음 타입에 불 갈기면 물로 변하는데 얼음은 물에 두, 불에 두 배 받거든?
응?
뭐야?
솔직히
우리
어, 이거 이해하면 안 돼.
어.
스텔라마크
얘, 너가 진짜 꼬우면 네가 이런 게임을 만들어야 돼.
그냥 받아들여야 돼.
아, 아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아니,
어.
근데 얘들이 독보적으로 잘 나가니까 그냥 우린 받아들일 수밖에.
아니 이제 저거 꼬운 건 아니야.
야, 내가 아까 전에 맞추기 아이오 하는데 이거 나왔었거든?
어.
풀 포켓몬이잖아.
야, 풀 비행이네 했는데 단일 격투야. 게임이야 이거.
얘가 격투라고?
이거 파오리 리, 저거 리전 폼인데 이거 격투 단일 포켓몬이야.
제, 제 진화하면은 그 창, 창파나이트 되지 않나?
음, 팔을 창처럼 쓰는 애가 되고.
맞아 맞아, 창파나이트 돼. 아니, 뭐 눈매가 젖꼬라지면 격투라 생각해.
그- 저기 채팅창에 계신 분들 격투지 음 이러고 하시는데
야 앵보야 너희 쪽은 그러냐?
당연한 얘기하고 있어 쟤들은.
야 앵보야 우리 쪽에서는 격투 이러고 있네 이러고 있는데.
근데 중요한 게 있어. 눈매가 젖꼬라지라도 얘는 비행이야.
어?
어, 쟤는 비행이야.
어?
쟤 심지어 노멀 비행 아닌가?
맞아.
포켓몬 에이에이 보다 보면 익숙해져.
얘 악 아니야?
어, 내가 잘 나가야겠는데 이제?
노멀 비행이야.
어.
쟤. 악 아니야.
얘는 격투 기술 써.
내가 잘 나가야겠어 이거. 누가 봐도 비행이라고? 누가 봐도 비행인데 파오리 얘는 왜 비행이 아니야?
근데 이십
야 감성이야. 삼십 년 된 게임의 감성을 느껴.
야 앵보야.
어?
굳이 스트레스 받지 마. 아니 앵보야.
야, 나 그럼 내가 그냥 두 발로 걷고 있으면 땅 타입이고 내가 비행기 탄 비행이야?
너 포켓몬 잘하네.
어, 맞아. 어, 잘하는데?
그래?
어 잘하는데?
이거 너 내, 내가 볼 때 이거 내, 내 딴에는 지 딴에 화난 너같이 생겨서 웃겨. 봐봐.
화난 모잉같이 생긴 포켓몬.
아 근데 그래 보인다. 그래 보인다.
어, 비슷한데?
졸라 웃겨.
그래 보인다. 그래 보인다. 야 꼼꼼하다.
어. 아 귀엽네. 어.
모이씨 화가 많이 났네.
화가 나는 모잉.
얘 냐스퍼라는 포켓몬이야.
뭐야?
야스퍼. 야 김모잉 너 포켓몬 하면 냐스퍼 길러라.
야. 야, 너, 야, 너한테 이런 귀여운 포켓몬이 있는데 어디를 감히 씨.
아, 냐스퍼 근데 좋아. 좋은 포켓몬이야.
나도 멋있는 거 하고.
야야.
뭐래 너 감사해 박여. 넌 아쿠스타 아니면 야스퍼야.
야스퍼 이거 졸라 웃긴데.
우리 나중에 그
야스퍼 좋잖아 그래도.
이게- 이게 존나 웃김.
스위치 투 나오면은 포켓몬도 나올 거 아니야.
대전하자고?
그치.
저거 뭐야?
그때 아니 최 포켓몬 하나씩 해서 대전하면 재밌겠다.
야, 최애 포켓몬 대전?
개성적이 보이잖아.
아니 다 각자 최 포켓몬 있어. 나 최 포켓몬 바뀌었거든요.
야, 우리 진짜 나중에 포켓몬 리그 한번 열래? <laughs> 다 모이는데?
그래 우리 하자니까. 나 최 포켓몬
나, 나 중계할래.
형, 형은 꺼져.
나 중계할 거야. 나 중계시켜줘.
여까 너는 나가라.
대신에 그걸 하자. 각자 타입 하나만 정해놓고 하는 걸로.
어.
여까 너는 나가라. 넌 우리 파티에서 제외.
리얼 포켓몬 관장만이야.
안 되겠다. <laughs> 나 그거 들고 와야겠다. 그 흩날리는 머리였나?
야 각자 타입 정해서 와 할 거면.
나는 나 저거 이번에 최 포켓몬 바꿨어.
뭔데?
바사삭벌레.
바사삭벌레잖아.
아니, 너무 귀여워.
얘 얘는 풀
룰렛본으로
아.
타입이야 그러면?
풀 드래곤이야.
얘 드래곤인데?
드래곤이야.
<laughs>
제가 지나면 과미드라라는 애가 되는데 걔가 약간 히드라 같은 애야.
저거 저번에 말했던 거 아니니?
아니 너무 너무 귀여워서 내 취향이야.
파티 정해야지.
과미드라는 나중에 나온 거고 원래 애플용이랑 단지애플로 진화.
음 맞아.
아니 이거 오늘 뭐 단체로 긁으려고 작정했나 채팅창에도 용임 이런. 얘가 어떻게 용이야 얘들아.
어 놀랍게도 맞아.
야 용처럼 생겼잖아.
용이야.
장난하지 마.
진짜야.
나 자고 있는 거 아니지? 나 지금 꿈꾸는 거 아니지?
아니 그, 아 이해는 하는데 앵보야 맞아.
어. 여기 지금 매트릭스 아니지? 제대로 얘기해.
아니 아니 아 진짜 맞아.
아니 스미스 씨들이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진짜 드래곤이야 앵보야.
아니 앵보 이거 봐봐. 최종 진화 봐봐.
이거 용이야.
He's dragon.
어, 진짜 드래, dragon이잖아.
도마뱀 아니야?
진짜 용이긴 해.
Dragon.
앵보야 멋있지.
나쁘지 않은데?
약간 이결 간다.
이거 보자마자 생각나는 사람 바로 불러봐.
사과보다 안 귀여워.
짠.
어 김나성.
나성님.
<laughs>
나성님이다.
고스트 타입
나 나성쿤 왜 거기서 그러고 있는 거야?
나성님 왜 여기서?
강철
어 잠깐만. 어, 저거 뭐야 지금? 뭐야 저거? 어 잠깐만. 어. 어.
그 와중에 그려왔네.
야 근데 야 근데 일상에 저런 게 어딨어.
개어이없네.
빨리 공작 가져오라고.
개어이없네 이거.
나성벌레는 마작을 좋아하는구나.
저, 저 포켓몬 내가 알기로 마작마작하면서 운다던데?
마장충.
아 그러니까 저 새, 새를 그리기엔 너무 어려웠다고.
마작충 누구야? 마작충 누구야?
아 마작충.
마작충.
나 어릴 때는 몰랐는데 그 전설의 포켓몬 잡으라고 주는 마스터볼로 전설의 포켓몬 잡으면 안 되더라.
에? 왜?
몬스터볼 던지면 언젠간 잡히던 애들을 굳이?
아 그럼 마스터볼로만 잡을 수 있는 애들이 있어?
그러니까 나, 나 마스터볼 바로 던졌거든. 어.
아니야 모든 포켓몬은 확률상으로는 일반 포켓몬도 잡을 수 있어.
근데 뭐 근데 너가 진짜 잡고 싶은 애면은 잡아도 돼.
음, 어차피 소모품인데 뭐.
그러니까 몬, 이게 보통 마스터볼은 그냥 내가 이 게임 클리어했다라는 그 상징성 같은 거지.
그치?
아.
아 그래서 들고 다니는 거야?
어, 내가 이거 쓰면은 아까우니까 그냥 이거 딱 남겨두고.
근데 보기 개어려운 희귀 포켓몬이 몸에 화염단체로 내 포켓몬볼에 들어오지 않을 때.
저질러 버릴까? <laughs> 지금이면 도륙 낼 수 있다.
죽고 말 거다! 볼에 들어와라!
죽지 마라! 볼에 들어오란 말이다!
죽고 말 거다!
죽고 말기다! 미안.
맞아, 저거 밈 있어.
대충 화상, 화상 얼마 남지 않는 엔테이.
어.
바로 렌고쿠 짤 있던데? 키미노 포켓몬이 나라나이!
죽고 말기다!
<laughs> 키미노 포켓몬이 나라나이! 렌고쿠 짤 있던데?
들어오란 말이다.
죽고 말 거다 라이코! 나라나이!
어, 화상 엔테이. 그만 볼에 들어오란 말이다.
초대주세요.
네.
오케이, 녹화 좀 끊을게요.
네.
달막화는 불꽃 아니지.
야, 그냥 아예 수상한 덱 만들어 볼까?
아, 그거 최
아, 모르겠어.
우리 여기에서 고른 최 포켓몬으로 나중에 리그하는 거야.
너네 위 쉽지 않을 텐데 그럼 날아가면 <laughs>
나는 일단 자, 나는 날개치는 날개치는 머리오 일단.
야,
야, 나,
엘프모 블랙.
이 새끼 어떡하지?
나, 나 괜찮아. 나 그러면 나 꽤 괜찮아.
그래, 어어어.
난 꽤 괜찮은 애들 많아.
이 새끼 어떡하지?
여까엠 역시 <laughs> 딸배는 안 빠지네요. 플라잉 딸배.
아, 얘 약간 저거 생겼어. 그 미운정 생겨가지고 못 놓겠어.